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마지막 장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넷째 단원 삼십육 절에서 사십오 절, 터를 놓아야 할 부활의 증인들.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의, 마음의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주님께서는 흩어졌던 제자들을 모으신 후에 예수께서 친히 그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고 나타나셨습니다. 삼십육 절. 주님은 왜 그 모임에 나타나셨을까요? 첫째는 그들의 마음을 덮고 있는 의심의 구름을 해소시켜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먼저 의심을 해소하고 확신을 주신 후에 둘째로 사명을 주기 위해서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 단원의 키워드는 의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의 의심이 일어나느냐 하고 책망하십니다. 주님은 사도들의 의심을 해소시켜 주기 위해서 일. 손과 발을 보라 하십니다. 혹 영이 아닌가 의회해야 하는 것을 아시고 이. 또 나를 만져보라 하십니다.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하십니다. 저희가 너무 기쁨으로 오히려 믿지 못하고 기이 여길 때 삼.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잡숴 보이셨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만하면 주님의 부활에 대한 의심이 해소되지 않았을까요? 그러면 주님의 부활에 대한 확증이 어째서 이다지도 중요한가? 첫째는 주님의 정체성을 아는데 최종적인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라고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사 절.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심을 보아서 아, 이 부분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고 인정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이 주님의 부활을 믿지 못해 한다는 것은 바로 주님이 누구이신가를 아는데 분명하지 않음을 뜻합니다. 둘째는 우리의 죄가 대속되었다는 확증입니다. 성경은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생각해 보십시오. 빚을 갚으러 간 사람이 붙들려 있다면 그것은 빚, 빚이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사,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 셋째는 주님의 부활은 우리들의 부활에 대한 보증이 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 어떤 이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지 못하셨으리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부활신앙이 확고했기에 미쁘다 이 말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하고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일 절 담대히 순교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넷째로, 그러므로 부활은 기독교가 생명의 종교임을 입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탄절은 타 종교에서도 말합니다. 그러나 부활절은 기독교에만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그렇다면 오늘날도 의심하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동일한 방법으로 의심을 해소시켜 주시는가라는 점이 문제로 대두됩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도란 특별한 직분으로 교회의 터를 놓아야 할 창설 멤버들입니다. 성경은 사도들과 선지자의 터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먼저 사도들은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본 자라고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 그리고 그것을 기록해 하셨습니다. 이것이 신약 성경입니다. 선지자들이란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을 하나님께 받아 예언하고 기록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그 예언이 성취되었음을 목격하고 기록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란 이들의 증거와 말씀 위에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란 뜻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터를 놓아야 할 사도들의 어느 한 부분에라도 의심의 여지가 있다면 이는 심각한 문제였던 것입니다. 이 점이 요한복음 이십 장에 명백하게 나타납니다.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 디두모라 하는 도마는 예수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고 말해줍니다. 도마는 내가 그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고 말합니다. 교회 터가 되어야 할 사도 중에 의심하는 자가 섞여 있다면 교회 터에 중대한 결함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하신 주님은 그에게 나타나서 너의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너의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하심으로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교회 터를 온전케 하셨습니다. 이제는 사도들에 의하여 교회의 터가 반석같이 마련이 된 것입니다. 그 후로 대부분의 사도들은 순교함으로 진실성을 증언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가 왜 필요한 것일까요? 계시가 충족된 신구약 성경에 완성된 이후에는 보고 듣고 만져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의지하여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이 되기 때문입니다. 더 확실한 예언. 주님은 부활체를 보여주심으로 확증하는 일을 마치셨던가요? 아닙니다. 사십사 절은 또 이르시되 이렇게 시작됩니다. 또 이르시되라는 묘사는 앞의 것과 관련이 있으며 거기에다 무엇인가 부과하는 묘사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손과 발을 보이시고 만져보라 하시고 잡수 보이신 것만으로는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 부족함을 아셨음을 의미합니다. 만일 그것을 충분함을 아셨다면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는 언급하심이 없이 바로 사십팔 절로 이어져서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고 사명을 말씀하셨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아셨습니다. 보이시고 만져보라 하시고 잡숴 보이신 것으로는 일, 일시적으로 의심을 해소할 수는 있다 해도 주님이 떠나신 후에 시간이 흐르고 박해가 닥쳐오게 되면 다시 의심의 싹이 틀 것을 아셨습니다. 말하자면 내가 환상을 본 것은 아닌가? 환청과 착시 현상은 아니었을까 하는 등 말입니다. 출애굽 당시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열 가지 재앙과 홍해 도하와 매일 만나를 먹으면서도 하나님을 의심하고 원망했던 것입니다. 인간의 감정이나 경험이란 그토록 믿을 것이 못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사도들은 보고 믿는다 해도 그 후 세대들의 믿음의 근거는 어디에 두어야 한단 말인가요? 사도들의 경험에 둔다는 것은 불완전하고 변하기 쉬운 위태함을, 위태함을 주님은 아셨습니다. 그렇다면 세상 지나고 시간이 흘러도 변함이 없는 믿음의 근거란 무엇일까요? 그것이 사십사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 구약성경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기록된 말씀 성경만이 영원 불변의 믿음의 근거라는 말씀입니다. 이 점을 성경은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주님께서는 기록된 말씀을 깨우쳐 주심으로 제자들에게 최종적인 확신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 이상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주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 무엇으로 물리치셨는가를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 다 기록하기를, 기록하기를, 말씀하기를 하시고 사 장 사 절, 팔 절, 십이 절 성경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것 같이 무슨 능력으로 기사 이적으로 물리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 자신이 이렇게 하셨다면 보는 것보다 만지는 것보다 기록된 말씀이 더욱 능력이 있고 확신을 주는 증거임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기록되었으되 이것이 믿음의 근거요, 확신의 근거요, 최종적인 권위입니다. 그러므로 순교를 목전에 둔 사도 베드로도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나의 떠난 후에라도 필요할 때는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하고 변화산상의 경험을 말해줍니다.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공교히 만든 이야기를 좇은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은 베드로가 떠난 후에라도 이를 생각하고 힘을 얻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여기서 멈추고 있지를 않습니다. 이어서 말씀하기를 또 우리에게도 확실한 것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변화산상에서 직접 보고 듣고 한 것보다 더 확실한 것이 무엇이란 말인가요? 예언입니다. 곧 기록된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키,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저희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해 주셨던 것입니다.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 그렇다면 선지자들은 무엇이라 기록했을까요? 요약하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사십육 절 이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입니다. 사십칠 절. 이 성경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야 비로소 어떠한 박해 중에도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 말씀 위에 믿음의 근거를 두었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단원 사십육 절에서 사십구 절 공동체에게 사명을 주심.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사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 본단원은 교회의 터를 견고히 하신 후에 교회에 사명을 주시는 내용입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 중요한 근거가 있습니다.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하신 기록되었다는 말씀입니다. 무엇이 기록되었다는 것인가요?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그들이 감당해야 할 증인의 사명도 기록된 말씀, 즉 성경의 근거를 두고 있음을 깨우쳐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 기록된 말씀을 이루어 드려야 할 사명이 교회에 있다는 동기를 부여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도 여기에 근거하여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이 사명을 위하여 특별하게 부르심을 입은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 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경륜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드려야 할 사명이 제자들에게는 있는 것입니다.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그렇다면 누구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다고 말씀하십니까? 모든 족속에게입니다. 주님께서 담당하신 십자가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힌 휘장만 열어 놓으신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벽도 허물어 버리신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는 이 둘로 이방인과 유대인 자기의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에베소서 이 장 십오 절 자기 그리스도 안에서 한 새 사람이 되게 하시고 라고 했는데, 그러면 이방인들이 다 이방인들이 유대인이 된다는 말인가요? 아니면 유대인이 이방인이 된다는 말인가요? 유대인도 이방인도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새 사람입니다. 제자들의 사명이 성경에 근거하고 있음을 깨, 깨우치신 후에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고 하십니다. 사십팔 절. 그러므로 증인이라는 말이 본 단원의 중심점입니다. 그렇다면 증인들이 증거해야 할 이 모든 일이란 무엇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요약하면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고난과 다시 사심으로 사십육 절 말미암은 죄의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십칠 절. 이는 선지자들이 예언한 중심 주제이기도 합니다. 사도행전에서 증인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우리도 이것이 자랑이요 찬양이 되어야만 마땅합니다. 우리도 이를 전파하는 데 집중해야만 할 것입니다.
증인, 이 점에서 증인이라는 의미를 생각해 보아야만 하겠습니다. 넓은 의미에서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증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이 땅 끝까지 전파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구속사의 맥락에서 바라본다면 증인이란 교회의 터를 놓아야 할 사도들을 가리키는 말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증인이란 듣고 보고 만져본 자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 그 후에 신자들은 보지 못하고 믿는 전도자들입니다. 이것이 앞에서 인용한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는 말씀과 상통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여러 지방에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편지하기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 그들은 주님을 본 증인들이 아니라 증인들이 아니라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믿게 되었습니까? 사도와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움을 입은 것입니다. 왜 이 말씀을 하고 있느냐 하면 오늘날도 보고 듣고 만져볼 수가 있고 이러한 체험을 한 자들만이 자기들만이 증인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 그렇다면 사도들의 터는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닌가요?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요점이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사십구 절. 아버지 약속하신 것이란 성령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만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성령을 보내주실 것도 약속하셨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하고 약속하셨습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그러므로 오순절에 성령께서 강림하시자 기이 여기는 자들을 향하여 베드로는 이는 곧 선지자 요엘로 말씀하신 것이니 하고 사도행전 이 장 십육 절 그 약속의 성취임을 증거했던 것입니다. 성령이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렇다면 성령을 왜 보내주시는가요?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하신 구속사역에 대한 궁극적인 증인의 사명은 성령님의 사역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그러므로 성경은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선지자들을 감동하셔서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을 기록해 하신 분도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 바로 성령님이셨습니다.
성령께서 기록케 하신 대로 주님께서 오셔서 죽으심과 부활을 통하여 구속사역을 성취하시게 되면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가까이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시는 분은 주 성령인 것입니다. 에베소 이 장 십칠 절. 가까운 데 있는 자는 유대인을 가리키는 것이라면 먼 데 있는 너희는 다름 아닌 에베소 성도들과 같은 이방인인 것입니다. 누가복음의 표현대로 하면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사십칠 절. 그렇다면 성령께서는 이 사역을 어떻게 수행하시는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성전이 된 성도들에게 임하셔서 그들을 도구로 삼아 증거케 하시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들어서 하루에 삼천 명을 회개케 하신 이는 성령님이셨습니다. 그렇다면 누가복음의 마지막 말씀은 지금까지 상고한 복음을 증거해야 할 사람은 바로 여러분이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하여 임하신 성령을 모셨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저희를 데리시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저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저희를 떠나 하늘로 올라오시니 오십 절에서 오십일 절 주님을 말씀하신 대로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떠나셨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면서 교훈하시고 분부하신 대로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서 기다려야 하겠습니다. 십이 장 삼십오 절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주면서 기다려야 하겠습니다. 십이 장 사십이 절 성경은 하늘로 올라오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기다리는 사람들. 누가복음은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로 시작하여 이 장 이십오 절 삼십팔 절 성령을 기다리는 사람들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는 기다리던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약속하신 대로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히우심을 받고 생명 바쳐 증인 노릇하는 것을 사도행전을 통해서 계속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구속사의 관점에서 바라본 누가복음 파노라마를 마치면서 한마디 부언한다면 무슨 말씀이 가장 적합하겠습니까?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아멘.